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2021년 12월 7일 화요일입니다. 이 김대중 주필, 조선일보 주필, 과거에 주필했죠. 상임위원, 상무도, 상임이사도 하고 뭐 하여튼 조선일보의 뼈가 굳은 아주 대한민국의 논설가죠. 훌륭하신 분인데 이 정치는 안 했지만 정치에 대해서 모든 걸 꿰뚫어 보고 있는 분입니다. 김대중 칼럼에 아주 좋은 글이 나왔습니다. 이런 제목입니다. 좌파의 폭정에서 국민을 구한다는 소명의식을 가져달라. 바로 이런 얘기입니다. 이건 누구에게 한 얘기겠습니까? 이거는 윤석열 후보에게 한 겁니다. 정권교체 요구는 50% 넘는데 왜 야당 후보 지지율은 40%에서 머무는 이유냐? 그 이유를 헤아려봐라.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충고를 하고 있습니다. 정권교체 요구가 50% 넘으면 야당 후보 지지율이 50% 이상이 나와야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상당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야권 후보 단일화는 필수다 하고 주장했습니다. 제가 바로 전에 얘기했던 안철수를 사퇴하라느니 지금의 벌써부터 단일화라는 건 이건 필수인데, 단일화라는 거는 상대의 감정을 최대한 유리아를 다루듯이, 언젠가 그랬잖아요. 김무성 씨가 이런 얘기했죠. 오세훈 시장하고 단일화 할 때 단일화를 하려면은 상대를 유리 그릇처럼 아주 조심스럽게 모셔야 한다. 이렇게 얘기한 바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김종인은 말이죠. 이 짝짝꿍을 하고 있는 이준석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이준석은 며칠 전에 안철수를 저격을 했습니다. 이 친구는 당대표 대자부터 계속 안철수 쪼아대기 하는 친구거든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안철수 나가라 하고 어저께 얘기했습니다. 총괄 선대위원장이 안철수 사퇴해라. 대선 후보 사퇴해라. 지금 그렇게 얘기해야 될 때입니까? 그분이 사퇴하라는 데서 할 사람입니까? 그분은 자기가 정치를 하고 그게 직업입니다. 자기의 직업입니다. 자기가 목표입니다. 인생의 목표입니다. 자기의 꿈입니다. 이상입니다. 안철수는 깨끗한 사람이에요. 적어도 안철수는 깨끗하다는 이미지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한테 함부로 말을 해서 되겠습니까?
안철수는 더더욱이 윤석열하고 같이 굉장히 좋은 관계가 형성이 돼 있는 분인데 뭐 그 파토 놓으려고 그럽니까? 뭐 이준석 비율을 맞추려고 그럽니까? 이런 일을 하니까 이 김대중 칼럼에서도 딱 이런 얘기합니다. 그것 때문에는 아니겠지만 기본적인 원칙, 야권 후보는 단일화가 필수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바로 이분이 말한 게 뭐냐면 모든 선거전의 핵심 포인트가 인물, 후보, 조직, 선대위, 세계 정책 비전입니다. 이 세 가지랑 딱 집었습니다. 자, 인물, 후보. 자, 윤석열 어떻습니까? 좋지 않습니까? 네. 조직, 선대위 잘 됐는데 지금 이걸 갖다가 삐걱삐걱 삐걱삐걱 해가지고 겨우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누구냐? 삐걱삐걱한 사람이 누굽니까? 김종인하고 이준석이 아닙니까? 이준석은 나라샤 하면서 옥새 가지고 튀어버렸고 탈영하고 근무 이탈하고. 네. 그래서 조직 이것도 지금 문제다. 그러니까 충고를 지금 하는 거예요. 정책은 아주 비전 좋습니다. 우리 윤석열 후보 비전 좋지 않습니까? 정책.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지금 정책팀들, 특히 김병준 위원장을 비롯한 그 정책의 고도의 정책 전략가들이 지금 딱 포진하고 있지 않습니까? 좋습니다. 근데 이 조직 선대위가 이 총괄을 하는 사람하고 이 대표란 자가 참 그렇게 목리 부리고 그렇게 도망을 다니고 패륜적인 행동을 이준석이는 하고 말이죠. 이래가지고 결국 이제 봉합은 됐습니다. 겉으로 봉합은 됐는데 앞으로 또 무슨 몽니가 튀어나올지는 모르죠. 이젠 튀어나오면 국민들이 제압을 합니다. 국민들이 이제는 몽니 못 부리게, 못된 또 도망을 못 가게, 뭐 부산으로 도망갔다, 또 울산으로 튀었다, 뭐 어디로, 뭐 여수로 갔다, 뭐 갔다, 이런 소리 다시는 그런 엄두도 못 내게 국민들이 환경감시를 할 것이다. 바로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 뜻에서 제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 김대중 그 칼럼에 보면 말이죠. 이 모든 선거전의 핵심 포인트가 첫째가 인물 후보고, 둘째가 조직이고, 정책, 세 번째가 정책이랍니다. 자, 인물은 됐지 않습니까? 국민들이 선정한 지금 만들어낸 후보니까 그건 뭐 좋고요. 자, 조직도 잘 돼 있었습니다. 잘 되고 있는데 그냥 몽니를 부리고 자꾸 이 이준석하고 이 김종인이가 말썽을 부린 통에 좀 이렇게 주전을 했지만 이제 그들은 그 자리에 가 있고, 하지만 거기에 다 포스트들이 다 있습니다. 김병준 상임위원장 등등 지금 거기 총괄 본부장들 아주 훌륭한 분들 다 포진돼 있습니다. 자, 정책 비전 좋습니다. 네. 정책, 특히 정책 총괄하는 원희룡 후보, 그 머리 좋고 그 정말 이 대장동 공격수로서 이 정권과 이 정치를 소위 경선 경쟁을 하면서까지 그런 바쁜 와중에 정부를, 이 정권을 상대로 공격을 했던 원희룡 보십시오. 그런 훌륭한 사람들이 정책 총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clears throat> 다른 건 다 좋은데 이 조직에서도 아주 좋은데 김병준 또 김한길 씨 중간에 중도를 갖다 포용하기 위해서 김한길 씨까지 딱 와 있는데, 아니 이 몽니를 부리는 사람 둘이가 이제 겨우 왔습니다. 이제 두고 국민들은 그 두 사람을 이렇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네, 잘하겠죠. 네. 그러니까 이 김대중 전 논설 고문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성공에 3월 9일 날 내년 대통령 선거 후보는 딱 정해졌으니까 성패는 바로 이제 조직하고 정책에 달렸죠. 조직은 곧 선대위 구성이고 선대위는 사람, 즉 인선의 문제로 귀결되는데 인선 잘 됐습니다. 다소 무리가 있었지만 그 내부에 지금 인선돼 있는 인선들 아주 잘 돼 있습니다. 네. 적어도 우리가 뭐 공동선대위원장도 저쪽에 무슨 조동연과 같은 그렇게 해서 물러난 사람들 없지 않습니까? 뭐 있습니까? 없지 않습니까? 물론 그렇게 물러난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아, 여기 한모 저 무슨 피부과 의사 그분 선택했다가 그분을 갖다가 이렇게 내쳤는데 그분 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선거 전략상 뺀 거겠죠. 그분 말이 틀린 게 뭐가 있습니까? 함익병 말 틀린 거 없습니다. 그 말도 일리가 있습니다. 그렇게 좀 코믹하면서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그 대화 과정을 폭 집어가지고 이렇게 그래도 뭐 아무렇지도 않지 않습니까? 퀄리티가 무슨 나가는 이유가 다 이 민주당의 조동연하고 함익병하고 같습니까? 함익병 아주 시원하게 나갈 수 있는 사람이고 조동연은 뭐 말이 많대요. 무슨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얘기들이 많던데 그거는 그러니까 결국 모든 면에서 지금 국민의힘이 우월하다. 바로 이런 부분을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 원래 정치에서 제일 까다로운 게 사람 문제 아닙니까? 권력은 곧 자리 싸움이고, 소위 먹을 것, 소위 내가 먹을 것 다툼하는 게 바로 권력이니까, 그것이 정치 본연의 모습이니까 그걸 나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나쁘다고 하지만 패륜적인 행위를 할 때는 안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제 몽니들 그만 부려야 됩니다. 또 이준석은 또 한 번 나라샤 할 때는 아마 한국에서 살 수 없을 겁니다. 나라샤 또 한다면, 그 패륜적인 행동을 한다면, 탈영을 한다면, 근무 이탈을 한다면, 사과, 국민에게 사과 한 번 없다면, 지금 국민에게 사과 한 번 없었어요. 탈영해서 죄송합니다. 탈영병에 고뇌에 찬 소위 말해서 성찰기가 있어야 되는데 그건 아직 없었습니다. 예. 지금은 솔직히 말해서 이준석이 있으나 없으나 아무 관계 없습니다. 예. 지금 대선 열차는 출발했습니다. 이미 윤석열 열차는 아주 굉음을 울리며 지금 출발했습니다. 아주 신나게 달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한두 사람 때문에 이 열차가 탈선하거나 할 일이 없습니다. 거기에는 훌륭한 기관사 김병준이라든가 많기 때문에 많죠. 총괄본부장들, 뭐 아주 탄탄한 사람들, 원희룡도 있고 누구도 있고 뭐 권성동도 있고 누구도 있고 쫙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다 김한길도 있고 말이죠. 다 아주 열차가 탄탄합니다. 그런데 조직과 인선 문제는 후보의 역량 문제인데, 후보 역량 이번에 보십시오. 정말 그 어린애한테 가서 어린 사람한테 가서 다 이렇게 누구를 달래듯이 가지고 또 거대한 정치 역량을 발휘해서 다 울산까지 또 찾아가서 포용하고 포용하고, 김종인도 포옹하고 포용하고, 그래서 이렇게 출발시키는 그 리더 후보의 그 정치 역량, 그 대신 그 모습을 보면서 국민들이 굉장히 분노하고 속앓이한 건 딱 하나죠. 이준석에 대한 분노죠. 이거는 지금 응어리로서 탁 가라앉혔지만 이준석은 그것이 정치의 끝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된다. 이런 얘기죠. 네. 지금 반전을 참 잘했습니다. 이 윤석열이 가장 잘한 것은 반전입니다. 이 반전에 성공했다는 것은 그만큼 정치 역량이 크다는 것. 그가 정치 신인이라고 남들은 비판했지만 그는 정치적으로 성숙된 정치 역량을 이번에 뭔가 여과 없이 보여줬습니다. 두고 보십시오.
그는 확실하게 그의 목표를 향해서 뚜벅뚜벅 걸어갈 겁니다. 지방으로 튀어버린 이준석 당대표를 찾아 나섰지 않습니까? 거의 결별 수준이던 김종인을 끌어당겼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분란을 수습했지 않습니까? 자, 포용력과 리더십을 완전히 보여줬지 않습니까? 그러니 윤석열이 이제 정당을 만들고 해체하고 다시 끌어오는 데 익숙한 뭐 김영삼, 김대중 같은 정치 달인도 아니고 또 뭐 어떤 정치를 장악한 어떤 집단의 힘을 받는 것도 아니고 검찰의 힘도 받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검찰은 오히려 윤석열 지금 잡으려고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조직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다시 말하자면 그는 꾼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정치꾼도 아니고 아무 꾼도 아니다. 오로지 26년간 공직생활하고 검사만 했지만 그러나 이 임문 5개월 동안에 인선하고 머리를 쓰고 그 다음에 포용하고 한 이 역정을 보면요, 굉장히 눈여겨볼 만한 겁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윤석열을 한번 다시 보게 만드는 겁니다. 오히려 윤석열을 연맥일라고 했던 몽니꾼과 이 탈영꾼과 뭐 등등 무슨 꾼들은 오히려 윤석열에게 포복했을 겁니다. 엎드렸습니다. 왜 엎드렸느냐? 그럴 수밖에 없죠. 그의 정치적 역량이 드러났기 때문에 국민들 앞에 드러났지 않습니까? 인선의 고비를 확 넘겼지 않습니까? 이제 윤석열 정권이 들어서게 되면은 이라는 얘기가 지금 나옵니다. 윤석열 정권이 들어서면 어떤 변화가 올 것인지 국민 앞에 이제 비전 보여라 하는 게 그 칼럼의 그 요지입니다. 요지. 김대중 씨가 한 얘기가 이 요지가 뭐냐면 이제 모든 걸 다 보여줬으니까 이제 윤석열 정권이 들어설 때 어떤 변화가 이 나라에 일어날 것인가, 이걸 국민 앞에 구체적으로 보여라 하는 겁니다. 자, 이제 곧 보일 겁니다. 그간 여러 자리에서 공정과 상식, 또 법치, 존중받는 그런 사회, 시장경제, 한미동맹 강화 이런 얘기가 많이 지금 지금 윤석열 정권이 앞으로 해야 할 기반 조성이란 것을 국민들은 알고 환호를 하고 그를 받쳐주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 비전 어떻게 바꿀 것인가? 어?
바로 그것을 이제 윤석열가 후보가 이제 앞으로 정책을 보입니다. 그 정책은 정책총괄본부 원희룡의 그 섹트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모든 정책이 되면은 그것이 위반되면은 바로 거대한 거시적 미래 비전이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런 정책들이라든가 비전들을 다시 이제 조명을 해야 됩니다. 또 구체화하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지금 좌파 세력이 오랫동안 구축해온 사회 권력, 즉 민노총이라든가 전교조 문제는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구체적으로 국민들한테 비전을 보여줘야 됩니다. 지금 민노총 문제는 보통 문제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지금 예방, 방역의 문제도 자기네들은 집회 시위해도 걸려 들어가지 않고 애만 국민들은 조금 뭐 해도 방역법 위반이다 뭐 해다 이렇게 되는데, 이들은 집단으로 시위를 해도 뭐 없습니다. 유야무야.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또 전교조 때문에 이 교육이 그 시대에 받은 사람들의 의식구조, 그 변화된 모습, 우리가 이런 영향을 보면서 대한민국 교육을 정상화시키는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 교육 문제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민노총과 전교조 문제, 이거에 대한 대응, 이걸 밝혀야 됩니다. 후보가 반드시 밝혀야 됩니다. 또 이 정권 교체를 요구하는 국민의 50%가 넘는데 당사자가 지지도, 야권 후보 지지도가 왜 지금 40% 선에 머물고 있는가에 대한 그 해석을 잘 해나가려면 바로 이 문제를 지금 비전을 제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비전이 제시되는 순간 40%가 50% 정권 교체의 선으로 넘어갑니다. 정권 교체에 대한 국민적 열망이 윤 후보가 지금 부흥을 하려면 이제 훌륭한 정책 개발에서 그 비전을 보여줘야 된다라는 바로 그것으로 채워지고 그러면 승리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김대중 씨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윤 후보가 가장 중요시해야 될 거는 야권 후보 단일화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안철수와 별로 감이 좋지 않다는 김종인 씨. 선거가 지금 총괄하고 있는데 이 사람 농간 장난에 넘어가면 안 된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제가 생각할 때 안 후보와 단일화 작업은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왜? 이 선대위원장하고 이 당대표가 안 후보를 갖다가 원수 바라보듯이 바라보는 이 상황에서 자칫하면 윤석열 후보가 윤석열 후보가 피해를 받게 되면 어떻게 되겠느냐 이거야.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환경감시를 해야 되겠다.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안 후보 야권단일화, 저는 방송 때마다 1년 전부터 방송 때마다 야권단일화, 야권단일화, 야권단일화를 외쳤습니다. 단일화는 반드시 하지 않으면 진다. 아무리 윤석열 후보가 만약에 지지율이 60%가 나온다 한이 있더라도 단일화를 해야 된다. 그것은 뭐냐? 이 정권이 무슨 어떤 일을 벌일지 모르기 때문이다. 바로 그 힘으로 같이 함께 가야 된다. 이 단일화 작업이 바로 이 김종인 때문에, 김종인 이준석 때문에 만만치 않습니다만 국민들이 윤석열을 밀고 있기 때문에 또 이 선대위에 훌륭한 분들 많지 않습니까? 그 두 사람 빼놓고는 실제 그 많은 분들은 다 단일화를 원할 겁니다. 예. 그 여론조사 추이로 이렇게 보면 말이죠. 단일화 담보 못하면은 절대로 선거가 평탄하게 못 간다. 이건 우리가 느끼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안철수가 저쪽에 만약에 갔다고 가정을 합시다. 민주당으로. 이재명 쪽으로 갔다고 합시다. 갈 리야 없지만 5%를 더해 시너지가 또 거기다 시너지가 납니다. 그러면은 위태위태하다 이런 얘기죠. 절대로 단일화 해야 된다. 그리고 안철수를 자극해서는 안 돼. 또 안철수는 정치인 때가 묻은 사람이 아니지 않냐. 그 사람은 깨끗한 사람이요. 적어도 깨끗한 사람이다. 정치력이고 뭐고 간에 그 사람은 적어도 깨끗한 사람이다. 우리 그런 걸 알아야 돼. 그도 정치를 했기 때문에 10년 이상을 했기 때문에 십몇 년을 했지 않습니까? 그만큼 정치력도 많이 붙었고 자기의 수정해야 될 부분들을 다 지금 털어내고 있고, 그리고 자기가 수련을 통해서 지금 정치인으로서의 그 발돋움하는 그 모습이 정교한 데가 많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많이 생각을 해서 결코 윤석열 후보 플러스 야권 단일화의 안철수 중심으로 이렇게 해서 단일화의 길을 가지 않으면 안 된다. 바로 그런 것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대선이 제일 중요한 거는 관건은 단일화가 관건인데 여기서 실패하면 그거는 아무것도 안 되는 겁니다.
뭐 위대한 지도자상 뭐 이런 걸 김대중 그 논설 고문은 원한다는 건 아닙니다. 기대는 안 한다는 겁니다. 국민에게 휘황찬란한 뭐 미래상 제시하고 뭐 이런 게 미사여구 이런 걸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다만 좌파 정권의 폭정에서 국민을 구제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좌파 정권의 폭정, 지금 우리가 4년 반 동안을 보았지 않습니까? 지금도 알박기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언론에 보니까 지금도 대못박기 한다고 그러더군요. 예, 이 대못박기 하는 이, 그리고 마음대로 해나갔던 이 폭정, 이 여기서 국민을 구제한다는 소명의식, 바로 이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예. 국민을 이 폭정에 빠진, 여기서 허우적거리는 대한민국이 미래가 어떤가 하고 아수라죠. 지금 이 코로나 이것이 딱 거쳐나오면 대한민국, 지금 대한민국 경제는 경제인들이 무역을 갖다가 해서 지금 이나마 유지되는데 돈은 곳간에서 꺼내가지고 계속 퍼주고 공무원들은 계속 늘리고, 지금 젊은이들이 2030이 절망하는 이유가 뭡니까? 미래가 없다는 거 아닙니까? 이준석의 미래는 자기는 대학도 외국에 가서 유학하고, 그리고 와서부터 비대위원 하에서 누구 줄 잘 타고 해가지고 유승민 덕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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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지금 왔는데, 그가 뭐 당직을 거쳤습니까? 밑에 뭘 했습니까? 국회의원 특별공천 3번 받아서 쫙 떨어지는 것, 낙선한 것, 이런 걸 보여주면 안 됩니다. 지금 당대표는 아주 잘못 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준석이는 2030의 대표가 전혀 될 수가 없다. 바로 이런 것을 우리는 잘 select 선택해 가지고 견인을 해 나가야 된다, 이런 얘기죠. 많은 국민을 희망에 고무시키기도 하고 좌절에 주저앉기도 하는 것이 정치인데, 그 정치 운전석에 있는 사람이 바로 대통령이라고 생각한다면은 지금 윤석열이 왜 어째서 이 자리에 와 있나를 성찰할 수 있는 후보가 지금 대통령이 되어가는 바로 이 과정에서 이것을 만들어주는 것이 이 정책이고 비전이고 확고한 신념이다 이거예요. 우리는 적어도 윤석열 후보한테서 좌파의 폭정을 갖다가 종식시키겠다는 그 의지에 대해서는 100% 신뢰를 할 수 있다. 그것만으로도 얼마나 다행인가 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윤 후보가 위대한 대통령 약속할 필요 없습니다. 그는 그 좌파 정권을 폭정을 종식시키기만 하면은 나중에 떠날 때, 그가 대통령직을 떠날 때 위대한 대통령으로 남습니다. 벌써 윤석열의 그 기는 그래서 국민들이 그를 지지를 해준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시대적 소명이고 역사적 소명이고 대한민국을 지금 어떤 폭정 속에서 그것을 구해내는 그의 길, 바로 그것이 윤석열의 소명 아니겠습니까? 좌파들의 모든 것을 폭정을 지금 다 국민들하고 함께 보아왔기 때문에 여기서 신음하고 있는 국민들을 구해낸다라는 것이 바로 윤석열 정치의 가장 기본입니다. 바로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